공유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 해도 떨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애터미의 비전을 알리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계임입니다. 9월은 우리 그 연합라인의 오토 판매사의 달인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그 박한기 대장님 강의 듣고도 제가 와, 강의도 잘 선택하셨구나 생각했고요. 매주 이렇게 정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이 오토 판매사 구간이 소비자를 구축하는 중요한 시기라서 그렇게 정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제로 오토 그림을 그리자, 그리고 판매사 게임 즐기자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왜냐면 즐겨야 버티는 힘을 유지할 수 있어서 어쩌면 저에게 다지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임페리얼님이 15호 임페리얼님이 나오셨다고 합니다. 최고 직급인 임페리얼님도 결국은 1457명이라는 판매사를 찍어내는 게임입니다. 그러려면 이런 학습 조직이 필요하죠. 만약에 학습 조직에 있지 않는다면 직급 수당의 크기를 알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애터미에서 말하는 오토 판매사는 직급이 아니고 소비가 자동으로 반복되는 구조인데 소비자를 연결하면서 30만, 30만 후원수당을 받다 보면은요, 첫 번째 직급인 판매사가 될 것이고, 그리고 매월 상반기, 하반기 250만, 250만 이렇게 일정 기준을 넘어서면은요, 월평균 200에서 300만 원 수준의 수당이 자동으로 발생하는 것을 오토 판매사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후원수당 50%를 판매사에게만 주는 구조여서 개인 사업자로 보면은 기초생활은 유지가 되고, 그리고 회사 전체 사이즈로 보면은요, 오토 판매사가 중간을 담당하는 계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만이 크기가 도대체 얼마만의 크기야? 그리고 결국 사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질문하는 소비자가 있고요. 그리고 250만 좌우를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고민하시는 사업자들도 많은데요. 이 부분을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지속적인 소득인 건가? 단발적인 소득인 건가? 이렇게 본다면은요, 고객을 계속 새로 찾아야 하는 일반 영업직이 아니라서 저는 부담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한 번 내 고객으로 회원이 되면은요, 치약, 샴푸, 건강식품, 간장, 고추장 등 이렇게 그야말로 생존에 필요한 생필품이라서 나부터 끊임없이 지속적인 소비를 하다 보면은요, 소득이 되는 소비가 되고요. 직급 수당을 받는 판매사로 이어집니다. 현재 국내외 약 13,000명 이상이 오토 판매사라고 하는 것은요, 일부 상위 리더만 벌어가는 구조가 아니고요. 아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애터미는 소비자와 사업자의 경계가 없는 모델입니다. 제가 다니는 마트는요, 5년, 10년을 다녀도 나는 고객이자 소비자일 뿐이고, 그리고 마트 소유주만 이윤을 챙기죠. 그러나 애터미는요, 마트만 체인지해서 애용하다가 소득이 얻어지면 자동으로 사업자로 전환이 되고요. 소비하면서 꾸준히 연결을 하다 보면 누구나 성공할수록 희망을 주는 도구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사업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나가 다 되는 사업이 아니라서요. 배우고 복제하는 이런 학습 조직이 정말 필요하죠. 이런 학습 조직이 아니면은요, 방향 설정이나 그리고 팀원을 만들 수도 없거니와, 그리고 내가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애터미 장사를 하고 있는데 헛갈릴 때가 있습니다. 첫 직급인 판매사라는 말 그대로, 판매사라는 말은 그대로 팔아서 가는 것이 맞아요. 이때 제품을 앞장 세워서 소비자를 구축하는 구간인데 시스템으로 나를 초대하지 못한다면 수당만 보는 애터미 장사를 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다른 소비자도 초대하지 못하게 돼요. 제가 처음에 초기 때 초대를 못해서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하다가 나도 팔고만 있지 않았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은 파트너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늦어져요. 그리고 사업이. 그리고요, 어떻게 초대하지? 그리고 어떻게 진행하지? 이렇게 오라는 것도 없고 갈 곳도 없었을 때는요, 막막할 때가 많았습니다. 저도 처음에 부업으로 접근했기 때문에요. 시스템 참여가 참 힘들었어요. 가게를 쉬고 간다는 게 그렇더라고요. 저와 같은 마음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본사 시스템이나 스폰서가 있는 이런 학습 미팅으로 지금처럼 안내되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비즈니스로 전환 못하고 여전히 장사를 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애터미 장사를 하고 있는지 한 번쯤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비즈니스와 장사는 목적부터가 다르잖아요. 제품만 수당을 보는 사람은 제품만 얘기해도 소비자는 충분히 만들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장사라고 합니다. 비즈니스는요, 아주 다르죠.
성공한 삶과 균형 잡힌 삶을 꿈꾸고요. 같은 꿈을 꾸는 사업자를 만들게 되고요. 성장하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할 줄 알고, 그리고 요즘 시대와 잘 맞는 사업의 가치를 전달한다면 사업자를 만들 것이고요. 또 조직력을 만들게 되는 것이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내가 어떤 주제로 소비자나 사업자에게 다가가고, 그리고 내 팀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체크한 것에 그렇게 우리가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걸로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체크한 것에다 내 생각과 내 행동이 들어간다면 아마 팀워크로 이어질 것입니다. 현재 저에게도 그리고 저희 팀에도 이런 부분이 큰 숙제이기도 해요. 그리고 제심 합력을 할 수 있게요. 다 모이세요. 이렇게 스폰서님들이 앞서서 특히 우리 그 김솔 국장님의 연합 미팅이죠. 여기가 이렇게 국장님이 길잡이 해 주셔서 우리는 분명히 되는 조직 속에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따라다니기만 해도 성장하리라 믿어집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우리 박수 제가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애터미 사업에서요. 파이프는 무엇을 말하나요? 당연히 계보도죠. 계보도 빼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설명조차도 될 수가 없죠. 그 속에서 물줄기 흐름을 파악을 하려면 파트너 계보도 안에서 빈 곳을 찾아내고요. 그리고 그곳에 스폰서와 함께 파이프를 받고 그리고 연결해 가는 과정이 사업이고 성장이었습니다. 무한 단계로 꾸준히 내려가다 보면은요, 저보다 더 깊이 파고요. 그리고 훨씬 더 넓게 파는 파트너가 나오면은요, 반드시 터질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그만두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 그림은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엄상용 총장님의 계보도입니다. 횟수가 보이죠? 이상봉 총장님이 본부장님이실 때 단톡에 올리셨던 그림이에요. 저는 그때 상반기, 하반기, 강약, 상반기에 강하게 했다면 하반기에는 약하게, 강약, 강약 그렇게요. 조절하면서 수동 판매사를 돌리는 중인데 진짜 질치려고 할 때 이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는 순간요. 어? 저 안에 내 이름이 없네? 언제쯤 들어갈 수가 있지?
저 족보 안에요, 존재감이 전혀 없는 저의 위치를 파악한 거예요. 그때 제가 다짐합니다. 이 그림을 꼭 자주 봤거든요. 제가 다짐한 게 있으니까. 지금은 내가 미약하지만 저 스폰서님들 계보 안에 김계임 이름을 반드시 넣으리라 이렇게 다짐하면서요. 코로나 때 팀원들과 합해서 팀장 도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진행해 보니까요. 작은 생각에서도요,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있게 큰 전환점이 되어준 것을 보면은요, 나를 가둘 수 있는 동기부여는 꼭 큰 데서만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큰 그림 덕분에 팀장 도전을 하고요. 그리고 파트너를 팀장 만들기 도전하면서 9,999원의 무게와 가치를 가진 오토핀을 받게 됩니다. 김솔 국장님이 12월 상반기에 본부장님 직급으로 이동을 하시는데 여기에 계시는 사장님들 100일 작전 워밍업 하시고 계시죠? 잠시만요. 저희 팀 내에도 직급 도전이 있어서 적당한 스트레스하고요, 기분 좋은 두려움으로요, 멋진 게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간절하면요, 해낼 깡이 생기거든요. 저는 그 깡을 믿습니다. 30만 대 30만 놀이는요, 분명히 후원수당 놀이고요. 250만, 250만 세일즈 마스터 진행은요, 직급놀이입니다. 첫 직급놀이 방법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12월 상반기 1일부터 15일 동안에 8일 후원수당을 받죠. 거기에 플러스 직급수당, 플러스 그리고 프로모션 헤모힘과 화장품 이브닝 케어 약 21만원 상당의 이 모든 것을요, 합한 110만원에서 120만원 상당의 돈은요, 미리 당겨서 준비합니다. 그리고요, 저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어요. 아니면 저 지금 도전합니다. 저 입장에서는요, 저 센터 코드를 지금 제 명의로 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저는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주변 분들한테 알리고요. 사용을 꼭 권하고 싶은 주변 분들, 가까이 있는 주변 분들, 그리고요, 강매라도 해서 제품을 경험하게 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을요, 모든 명단을 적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으로는요, 써보고 안 맞으면 반품해도 돼요. 이렇게 회사 반품 찬스를 썼는데도요, 반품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마도 처음에는요, 한번 팔아주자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가능합니다. 도전 시작 전에요, 평상시 나의 보름 매출 크기를 파악을 하시고요. 그리고 250만 PV라는 매출 크기의 이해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헤모힘이나 화장품 논의로요, 여러 각도로 PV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이때 혼자 하지 말고 스폰서님과 파트너와 함께 하면 더 좋습니다. 그런데요, 혼자 예습해 보시고요. 함께 한다면 좀 더 빠르겠죠. 11월은 우리가 12월에 진행을 하니까요. 11월은 선주문 받아서 급한 제품만 보내시고요. 급하지 않은 것은 도전 기간에 발주하겠노라고 양해를 구하고요. 결제까지 미리 해서 정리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도전 기간 후에 12월 하반기나 1월 상반기까지 구매할 제품이 있는지 부탁하고요. 또 선주문 받습니다. D-Day Q 하시고요. 도전 시작하면은요, 선주문으로 스타트하죠. 선주문 받아놓은 제품으로 스타트합니다. 그러면요, 거의가요, 5일이면요, 가닥이 잡혀요. 이때까지는 매일 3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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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일, 2일, 3일, 4일 이렇게 합산해 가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하죠. 그런데요, 5일, 7일이 지나면은요, 거꾸로 계산법으로요, 250만 원에서 250만 PV에서요, 진행된 포인트를 빼가면서요, 한번 하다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예를 들어서 250만 원에서 자, 3일에 90만이 지났어, 100만이 지났어? 그러면 100을 빼보세요. 오, 150만만 남았어. 그러면 훨씬 작아 보여요. 250에서 해야 할 그 목표가요. 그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50만을 또 뺐어. 100만만 남았네? 그러면 수당 3번만 맞으면 끝나. 이렇게 하면서 자기한테요, 펌프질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시고요. 도전 진행 중에 받은 주문 포인트를요, 사이사이 또 끼워 넣으면요, 감이 잡히면서 탄력이 생깁니다. 오토 기간에 저의 경험에는요, 반드시 마의 구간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뒤에서 거꾸로 계산해서 왔는데요. 60만이 남았거나 70만이 남을 때 제가 꼭 이렇게 턱을 느끼더라고요. 턱을 느끼면요, 그때가 290에서 280, 190, 180, 200 사이예요. 요때 턱을 넘어가는 이 구간이 조금 힘들지 않나? 이렇게 하는데요. 사실은요, 이래요. 쥐어 짤 만큼 다 짰는데 이때 오는 마의 구간이 오면요, 해내야 하니까 내가 하기로 계획을 마음 먹고 하는 거니까 무조건 질주하게 되더라고요.
누구라도 붙잡고 말하고요. 어디라도 들이밀게 되거든요. 제가 산에 다니는 산꾼이었는데요. 종주하는 산꾼들은요, 이때 무아지경을 맛보게 돼요. 내가 걸어가는지 내 다리가 걸어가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걷는 시기가 와요. 애터미도 아마 이때가 무아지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회장님이 아무나 보고 실실 웃으라는 그 미친 시기가요, 그냥은 웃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목표 가운데 진행하다 보면은요, 그냥 이렇게 우리가 질주를 하게 돼요. 그렇다 보면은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주문을 받고요, 소개도 받고요. 그리고 그때 성장합니다. 운동도요, 숨이 턱 이렇게 턱까지요 차야 효과가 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요, 도전자만 수당 받는 것이 아니라 수당 받는 파트너가 생겨요. 그 수당 받는 파트너 명단이 생기면은요, 제일 즐겁습니다. 후속 관리할 때가 생겼잖아요. 그리고요, 도전 준비할 때 사업 가망 소비자나 그리고요, 제품 애용 찐 고객들이 있어요. 거기 사이사이에 가요. 그러면은요, 그분들한테 소개받고요, 가입해서 수당 받을 명단도 준비하면요, 사업이 빠르겠죠. 계보도가 밑으로 가다가 쭉 두 줄 밑으로 가다가요, 이때요, 도전하면서요, 횡렬로 커져요. 수당 받는 사람들을 만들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토 판매사가 되는 길은 끊임없이 판매사에 도전을 해보는 거예요. 도전의 크기, 그리고 이게 할 때요, 도전의 크기는요, 아무 상관도 없어요. 직급 목표에 계신 분들은 당연히 250, 250 세일즈 마스터에 도전하시고요. 그리고 도전하시는 스폰서의 파트너라면 60만 대 60만, 100만 대 100만, 이 수당 2회나 3회를 받는 나만의 판매사를 정하시고 함께 도전하시면 됩니다. 이런 스몰 도전은요, 임재인 본부장님의 나만의 판매사 진행법입니다. 초기 사업 때 그 영향력을 크게 받은 1인입니다. 도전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목표입니다. 느슨하게 사업하는 것은요, 내일도 똑같으니 푸시 작전으로 사업해라, 이런 속도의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 후원수당에 월 마감이 없다고 늘어지지 말고요. 사업을 해보겠다고 일단 결단했으면 30만 초기 때부터 직급 기간을 머릿속에 넣으시면 좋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직급 기간이 입력되어 있으면은요, 수당을 두고 받는 계보도여도요, 직급을 도모하는 조직력에요, 빠르게 흡수되는 파트너가 됩니다. 그렇게 도전하다가 회사의 배려로 수당 외에 보너스를 받게 되는 쎄쎄미를 도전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때부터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내가 쎄쎄미를 하면은요, 내 스폰서를 바로 판매사로 보내줘 버립니다. 그러면요, 그 스폰서님이 가만히 계실까요? 내 파트너 판매사 보낸다고요? 더 난리 나겠죠. 그렇게 되면요, 우리 스폰서님요, 되기 싫어도요, auto sales master가 됩니다. 애터미 사업이요, 이런 선순환 구조입니다. 재미있겠죠. 그래서 제가 게임이라고 적었습니다. 어찌 되었든요, 첫 세일즈 마스터에 도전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저도 처음에 판매사 도전할 때 정상에 가기 위한 첫 번째 능선에 올라봐야 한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도전하고 2부 능선으로 올라가는 길목을 보게 된 거예요. 길이 보이는데 왜 안 가요? 그 길을 보라고 도전을 해보라고 스폰서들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진행하는 동안에 발생하는 수당이 산하로 들어와서요, 조금씩 소비자가 움직이고요, 수당을 받는 사람들을 그룹 그룹으로 관리하면서요, 내 역량으로 돈을 벌게 하는 사업이다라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다단계지! 이렇게 다단계라는 말에도요, 굴하지 않았고요. 점점 제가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에 저는요, 오토핀을 목표로 진행을 하면서 오토 판매사 노트, 직급 노트를 만들어서요, 상반기, 하반기 보름 동안 좌우 매일 매출하고요, 포스트잇에 수당받은 사람들을 기입을 하고요. 그리고 평균 20여 명에게 연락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품 품목 늘려가는 후속 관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도전하면은요, 후속거리가 계속 생겨납니다.
그리고 좌우 좌측 여기 중간에 포스트잇 여기 좌측에는요. 헤모힘 앱솔루트 특별 주문 받아냈던 제품들 있죠. 포인트가 많은 큰 제품들 있죠. 쭉 거기다 적습니다. 기입을 합니다. 그러면요, 250만 미만일 때 있죠. 미달일 때 왜 안 되었는지가 파악이 빨리 하기가 쉬웠어요. 아, 요때 헤모힘 매출이 없었구나. 그래서 헤모힘 소비자한테 연락할 수 있었고요. 언니 다 안 먹었어요? 이렇게 하면서 다 연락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파악이 쉬워졌고요. 한눈에 파악하면서요. 진행하는 동안에요. 어느 성공자의 강의를 듣다가 깨달았습니다. 세일즈의 유지는 실력이다. 맞아요. 정말 맞았어요. 이 말에 정말 공감했습니다. 그래, 나만의 올 마감이 실력이 될 거야. 막 이렇게 다짐하면서요. 방법을 찾으면서 버티게 했거든요. 수동으로 돌리고 유지하려는 과정에서 실력은 늘었다고 봅니다. 물건 안 가리고요. 생장점에 밑불 지르는 법도요. 조금 알 것 같고요. 그래서 저절로 되는 공짜는 진짜 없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3년 동안 판매사를 돌려낼 때요. 250만, 250만에 정말 눌렸어요. 정말 눌려서요. 정말 있잖아요. Daily Sales Master가 꿈이 되었습니다. 매일 250만이 채워지는 꿈. 정말 그거 꿈을 꾸는데 얼마나 멋져요. 정말 매일매일이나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느 날요. 김연숙 임페리얼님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는요. 자고 일어나면 세일즈 마스터가 되어 있더래요. 그리고 또 자고 일어났더니 세일즈 마스터가 되어 있더래요. 아, 근데 제가 막 이렇게 종로센터에서 교육을 그때 들을 때였어요. 오셔서 하실 때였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나도 daily Sales Master가 될 거야 막 이렇게 했는데요. 이덕구 임페리얼님이 또 이렇게 <laughs> 강의를 하세요. Everyday Christmas 이렇게 치시면요. 저는요. 정말 저는 속으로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Everyday Sales Master, Everyday Sales Master 막 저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을 했거든요. 정말 제가 이 세일즈 마스터라는 것에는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게 했던 부분이에요. 여기 계시는 사장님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저처럼 Everyday Sales Master를 항상 하면서요. 판매사를 게임처럼 반복한다면 덜 힘들게 오토 판매사에 이르게 되고요. 그리고 내 파트너와 내 파트너의 파트너가 오토 판매사에 도전한다면 즐겁게 점프하는 팀워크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요, 요새 우리 본부장님 그러시죠? 오토 팀장, 오토 국장 그림 그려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요, 오늘 오토 판매사에 이렇게 이어서요, 제가 오토 팀장이 빨리 됐으면 좋겠다. 오토 국장 그림을 그리자 빨리. 그렇게 그림을 그려보면서요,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